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. 해당 영상은 당일 장중 주도 테마 및 개별적인 종목들에 대한 내용이고, 자, 오늘 같은 경우 시장이 일단 꽤 괜찮았어요. 결국에는 또 이제 주도 테마는 AI 이쪽이기도 했는데, 이제 애플페이에 대해서 오늘 뭐 오피셜 내용으로 갖다가 이제 애플페이 조만간 출시한다, 애플 코리아 여기서 뭐 이제 얘기가 나오고, 그런 거에 대해서 애플페이 관련주들 대신 이제 한국정보통신은 이틀 전에 뭐 이런 시세를 좀 줘서 그런지 <clears throat> 오늘은 하인크코리아가 뉴스를 좀 또 붙였죠. 얘가 장 전부터 해가지고 바로다포스 밴 단말기 연동 애플페이 사용 가능 요 키워드에다가 돈도 좀 들어왔었는데 하루 정도 조정하고 여기 좀 돌파하면서 시원하게 오늘 이제 10,000원 구간까지 또 슈팅을 만들어 줬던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애플페이 움직였고, 야, 이거 오피란제린 그 비마약성 진통제 시장이 뭐 좀 크긴 한데 얘네 좀 광기로 갈지 살짝 오늘 상한가가 일단 네 종목이 나오더라고요. 이쪽 계열사 애들인데, 그래서 장외 KOTC 요 비보존 관련 종목부터 해가지고 임상 3상 성공, 그냥 뭐 점상이죠. 바로 점상부터 비보존 제약, 텔콘, KPM, 한일진공 등등 관련 주들이 일단 싹 다 상한가, 엄청 아름답게 상한가를 5종목을 뽑아냈습니다. 그냥 엮여있는 종목들 싹 다 상한가를 뽑아냈어요. 그래서 비마약성 진통제 고 임상 3상에 대해서 좀 시장에서 근데 얘네들은 좀 매매하긴 솔직하게 <laughs> 꺼림칙하거든요. 비중을 넣을 수 있는 애들도 아니고 회사 애들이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전주 2개에다가 1,500원, 1,500원 하나는 환기 종목이에요. 이쪽 테마가. 그리고 텔콘부터 해가지고 비보존도 일단 얘가 이제 합병하면서 사명을 변경한 거죠. 얘가 이전에 사명이 비보존 헬스케어 뭐 이런 회사였는데 일단 다 좋은 회사들이 아닙니다, 사실상. 그래가지고 다 증거금 100% 깔끔하게 달고 있고 환기 종목이고 그 와중에 대장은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움직이긴 하는데, 이쪽은 글쎄요, 좀 매매하기는 쉽지는 않은 그런 섹터이지 않나. 근데 재료 자체가 아무래도 좀 크다라는 생각은 좀 있기는 합니다. 안 그래도 마약성 진통제 시장에 대해서 비마약성 진통제 임상 3상 요거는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. 그 시장의 점유율을 얼마나 뺏어올지 모르지만 효과에 따라 좀 더 다르겠죠. 그래도 일단은 임상 3상 성공 플러스 상반기 중에 품목허가를 신청한다고 하니까 그런 내용으로 뒤에 품목허가 신청했다 이런 기대감도 또 있기 때문에 뒤에 좀 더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애플페이 관련주들 플러스 결국에는 AI였습니다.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<clears throat> 오늘 뭐 카카오에서도 뭐 AI 기대감 있고, 뉴스들을 인포뱅크는 뉴스를 특별하게 좀 붙이진 않았거든요. 근데 얘도 지금 오늘 AI 섹터 회사를 들어가 보시면은 AI 계열 뭐 이쪽으로 갖다 좀 엮이는 부분이 있어서 올랐고, 플래티어도 뉴스는 없지만 오늘 요쪽은 일단 좀 카카오, 그 다음에 SKT 쪽에서 아이닷 이슈가 있었죠. 요거 SK텔레콤도 연내 챗GPT 출시 예고, 그래서 AI 통화 연동 솔루션 부각, 뭐 아이닷 SK는, 그래서 그 내용으로 SK 관련주들 유엔젤은 어제 상한가도 갔었는데 오늘 아침부터 갭 뜨고 좀 조정 나오나 싶더니 그 SK 아이닷 뉴스랑 같이 전고점 돌파하면서 오늘 또 대금, 그리고 차트도 좀 시원하게 좀 치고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얘는 또 7,000원 구간 좀 잘 버텨주는지 대금도 오늘 좀 많이 더 들어오긴 했거든요. 그 다음에 그 SK 엮이는 게 유엔젤부터 해가지고 드리머스 컴퍼니, 인크로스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이제 후발주자들도 같이 움직이고, 그다음에 이제 소프트센은 오늘 그 IBM, 왓슨 요 내용, 그래가지고 지금 AI 섹터는 뭐 그냥 글로벌 이름 될 수 있는 IT 기업들, 우리나라 기업들, 뭐 네이버, 카카오, 양대산맥부터 해가지고 다 엮여 있습니다. 다 투자를 한다고 하고 다 조만간 뭐 출시를 한다고 하고 그런 뉴스들이 계속 공급이 돼요. 그래서 그런 키워드들 따라서 좀 분화, 그 카테고리 나누는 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데이터 솔루션부터 뭐 미디어젠, 린드먼 아시아, 그 다음에 MDS테크가 와, 얘 대금 시원하거든요. 지금 시총이 2천억짜리인데 7천억이 터졌어요. 오늘 막 여기 좀 넘을 때, 오전고점 넘을 때부터 뭐 한 2천억에서 3천억 터졌던 걸로 기억하는데, 와, 대금만 보면은 얘는 무조건 지켜봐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시간에도 좀 뜨는데, 얘는 회사가 좀 살짝 아쉬운 거? 그거 빼면은 지금 일단 주도주예요. 일단은 주도주거든요. 대금이 7천억이 붙었기 때문에 얘는 며칠은 무조건 좀 추적을 해야 되는 종목이고, 제가 얘를 장중에 이제 매매를 했었는데 막판에 좀 이제 2,800원 거기서 오락가락 할 때 여기서 좀 정리를 했었거든요. 왜 정리를 했냐면은 기타 법인 매도가 좀 일단 갑자기 또 찍히더라고요, 오늘. 그래서 요거는 좀 체크를 해볼 필요는 있지 않나. 얘가 오늘 기타 법인 매도 없이 그냥 깔끔하게 온전히 거래대금 7천억이면은 얘는 종배를 하든 뭐 내일 시가 베팅을 하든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계속 그래야 되는, 추적해야 되는 종목인데, 일단 기타 법인 매도가 조금 찍히긴 했습니다. 77억. 이 시총이 2,200억짜리인데 이제 100억 가까이 찍힌 거는 좀 많이 나오기는 했죠. 그래서 그 전날 1,600억이랑 어제 상한가 갈 때, 1,600억이 아니라 상한가 갈 때 16억 나오더니 오늘 77억, 장중에 좀 잠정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MDS테크가 매도가 이렇게 찍혔어요. 뭐 93억 찍혔는데 뭐 한 20억 정도는 어디서 또 샀는지, 그래서 그거 좀 많이 아쉽습니다. 기타 법인은 아쉬운데 얘는 일단 주도주로 며칠은 좀 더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나. 그리고 MDS테크는 아시는 것처럼 종목이 뉴스 갖다 붙이는 건 정말 잘해요. 막 여기저기 다 갖다 끼얹어. 그래가지고 이 회사가 또 어떤 이슈를 엮을지, 이번에 뭐 엔비디아 AI 모듈 사업 단독 총판 이런 키워드를 좀 부각을 시키긴 했는데 일단 얘는 좀 며칠 추적을 할 필요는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대신에 기타 법인 매도가 좀 어떻게 작용할지 그런 거는 봐둬야 되고, 그래서 요 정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시장에서 좀 큼직하게 움직였던 애들은 이거 외에는 좀 결국에 AI가 그냥 메인이었죠. 이거 외에는 뭐 그냥 개별적으로 갖다 뭐 움직였던 애들인데 사실상 AI 오피란제린 저거는 근데 뭐 매매할 구간은 좀 없었던 것 같고, 요런 식으로 갖다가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대신 AI에서도 지금 카카오부터 해가지고 오늘 그 뉴스도 있긴 있었거든요. 중간에 뭐 애플에서 음악회사 인수했다. 근데 그게 2022년 뉴스예요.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드렸었는데 그걸로 지니뮤직이랑 막 이런 애들이 좀 움직였었죠. NHN 벅스. 근데 뉴스가 날짜는 같거든요. 2월 8일이에요. 근데 2022년 뉴스더라고요. 지금 2023년이죠. 그런 뉴스도 좀 있었고, 그 다음에 애플 같은 경우에는 그거 외에 그것보다는 이제 3년 만에 좀 첫 대면 행사로 AI 서밋 행사 이걸로 개최한다. 그 키워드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AI에 와 애플까지 뛰어들어? 라는 생각이 좀 들고, 이게 진짜 언제까지 갈지. 그리고 지수는 외국인, 집 나갔던 외국인 좀 얘네 어떻게 되나 봤는데 결국엔 다시 들어와요. <laughs> 코스피. 그래서 이 외국인 이탈 전까지는 상승 추세는 좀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라는 생각. 어제 거기다가 파월 연설이 생각보다는 시장에서 좀 좋게 반응을 했죠. 디스인플레이션 그 키워드 때문인지. 분명히 디스인플레이션 키워드도 있지만 금리 폭을 상단폭을 조금 더 늘릴 수도 있다 이런 발언도 있었는데 시장에서는 그냥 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건지, 뭐 어차피 금리 올려봤자 거의 고점 아니야? 올려봤자지. 뭐 그거보다는 디스인플레이션, 인플레가 좀 완화되고 있다. 그 키워드에 좀 더 주목을 해서 그런지 미국장이 좋게 끝났고, 그리고 우리나라도 외국인이 그대로 5,900억. 그래서 외국인 계속 좀 추적을 하셔야 됩니다. 얘네들 핵심이에요. 지수 방향. 그래서 지수 막 오르고 내리고 그런 거 보기 귀찮으시면은 그냥 외국인 오늘 들어오나 언제 이탈하고 이탈하면 그 물량이 얼마나 많은지, 그리고 그게 연속적으로 막 3천억, 5천억, 막 5천억, 8천억, 1조 이런 식으로 막 3일, 5일, 일주일 계속 매도가 나오는지 그런 움직임이 나오기 전까지는 요 외국인 형님들이 좀 지수에 대해서 계속 좀 지켜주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좀 양매수긴 한데 금액이 크진 않습니다. 그래도 에코프로 신고가에서 이런 거 다음날 또 바로 외국인 수급 들어오는 경우 꽤 있다고 설명드렸죠. 아니면 뭐 하루 이틀 좀 조정 나오다가 들어오는 케이스든. 그래서 얘네들이 일단 끌어올리다 보니까 지금 놔줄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에코프로 580억.
자, 그래서 이렇게 좀 움직였고, 지금 시간에서는 KT 시리즈가 조금 움직이고 있네요. 요거는 2월 9일 KT 그거 있다고 설명드렸죠. KT 그 IR, 기업 대상으로 IR 그것 때문에 거기서 자연스럽게 그 거대 AI 믿음 이거를 좀 얘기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 항상 도움되셨으면 좋겠고, 오늘도 다들 매매 잘 되셨길 바랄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